BTS RM 다큐 영화, 부산국제영화제 오픈 시네마 공식 초청. 방탄소년단 RM의 솔로 2집 제작기를 담은 다큐가 올 10월 부산국제영화제 BIFF에서 상영된다. 지난 5월 발매된 RM 솔로 2집 Right Place, Wrong Person의 제작기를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 RM, Right People, Wrong Place가 제29회 부산국제영화제 오픈 시네마 부문의 공식 초청작으로 선정됐다. 오픈 시네마는 영화제 초청작 중 작품성과 대중성을 겸비한 신작 및 국제적인 관심을 모은 작품들을 선보이는 부문이다. RM의 다큐멘터리 영화는 부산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에서 상영될 예정이다. K-팝 다큐멘터리 영화가 부산국제영화제 오픈 시네마 부문에서 공식 초청작으로 선정된 것은 이번이 최초. 추후 대규모 야외 상영이 진행된다. 영화는 RM이 솔로 2집을 완성하기까지 약 8개월간의 제작 과정, 그의 솔직한 인터뷰를 담았다. 또한 이번 작품은 방탄소년단의 리더이자 솔로 아티스트 RM 그리고 인간 김남준 사이에서 끊임없이 고민하며 스스로를 탐구한 기록물이다. 영화의 제목은 라이트와 wrong의 경계가 흐려지는 순간 진정한 자신과 적합한 장소를 찾아가는 여정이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깊이 있는 메시지와 더불어 감각적인 영상도 눈여겨볼 포인트다. 방탄소년단 제이홉의 솔로 앨범 Jack in the Box 더블 타이틀곡인 Our Sun, More 뮤직비디오 제작에 참여했던 이석준 감독이 메가폰을 잡아 한편의 아트 필름 같은 화면을 완성했다. 빅히트 뮤직은 RM의 다큐멘터리 영화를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최초로 선보이게 되어 뜻깊다. RM이 솔로 2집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모든 분들에게 전달되길 바라며 관객분들께서 영화를 보며 잠시나마 사유하는 여유를 가지시길 바란다 라고 밝혔다. 영화제 초청을 기념한 특별 포스터도 공개됐다. 포스터에 포착된 고민에 빠진 RM, 평범하게 길거리를 거니는 장면은 이번 작품의 메시지와 결을 같이 한다. 다큐멘터리 영화 RM, Right People, Wrong Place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추후 방탄소년단 공식 채널 및 부산국제영화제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다.